그 사후세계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와 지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이 미국의 한 목사님이 지옥은 없다 라고 하는 책을 냈습니다. 그것도 한 10,000명이나 되는 성도를 섬기고 있는 그 한 목사님이 지옥은 없다라고 하는 책을 내서 하나님의 사랑이신데 선택한 몇 사람만 구원하고 나머지는 다 지옥으로 멸망시키겠느냐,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겠느냐 라고 하는 아주 그 초보적인 걸음마적인 그러한 교리를 들고 그러한 책을 냈어요. 참 목사라고 하는 그 직책이 참 어떻게 보면 <laughs> 아이러니한 게 있어요. 그렇죠? 자기의 그 아집과 자기의 생각 속에 빠져서 큰 것을 보지 못하고 그런 작은 어떤 초점에 맞춰서 갇혀서 살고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되는데, 지옥이 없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사람, 위로받는 사람이 참 많을 것입니다. 누구겠어요? 지옥에 가기 싫은 사람들. 지옥에 갈 것 같은데 지옥은 없다니까 안심이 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지옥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고 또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해 주셨어요. 바로 주님께서 저처럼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당하시면서 가신 의미가 어디에 있느냐 이거예요. 지옥이 없다면 저 십자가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옥이 없다면 예수님께서 저처럼 피를 흘리시고 골고다 산상에서 죽어가시는 그러한 행위는, 그러한 모든 기록은 아무 의미가 없는 일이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양편의 강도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지옥이 없다면, 만약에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모두 다 구원해야 된다면 양쪽에 있는 두 강도를 다 구원하셨어야 돼요. 그러나 한쪽에 있는 강도, 주여, 주님이 낙원에 이를 때 나를 기억하여 주소서 하였던 그 강도에게만 오늘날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네가 그랬냐? 그래, 우리 둘 다 같이 가자. 안 하셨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에는 선택된 자와 선택되지 못한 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버렸다라고 하는 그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우리를 구원케 하신 그 사랑을 믿는 자, 그들이 선택된 자라는 얘기예요. 바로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처럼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인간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그들의 손에 의해서 죽기까지 그 길을 가셔야만 했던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고 믿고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23절 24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참지혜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저 십자가의 길이 얼마나 멸시받는 길, 저 길은, 저 십자가는 사형수들만 지는 길입니다. 아주 극악무도한, 저 죽어서 시체를 달아내어 모든 사람들이 경계하게 하기 위한 그 의미로 달았던 것이 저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예수님께서 저 십자가를 지시고 그 길을 걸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멸시, 인간적으로 창피한 일입니다. 모욕의 길입니다. 억울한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길을 담담히 걸어가셨어요. 어느 것 하나 억울하다고 소리 한마디 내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가는 건 너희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그 책임을 돌리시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시면서 저 십자가로 인하여 이루어질 이 땅의 구원 사역을 보시면서 묵묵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가 뭔데? 물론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 십자가는 하나의 장식입니다. 아니, 어쩌면 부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에 달한 액세서리밖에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어떠한 장식이나 부적이나 액세서리가 아니라 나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택하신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들에게 끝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지켜주시고 하늘나라의 영광 보좌 가운데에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에 있어요. 오늘 본문 14절 말씀에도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우리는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시받을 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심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을 뛰어들어가서 살렸어요. 물에 빠져 죽어가는 아들이 죽어가게 될 때에 사랑의 마음으로 뛰어들어가서 그 아들을 살리고 그 어머니는 죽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뭐라고 그럴 수가 있겠어요? 아, 우리 엄마가 손을 뻗을 때에 내가 엄마의 손을 보고서 당황하지 않게 잘 잡았기 때문에 내가 살았다. 아니면 엄마가 내 목을 잡았을 때에 내가 발버둥을 열심히 쳤기 때문에 밖에 남아서 내가 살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나를 위해서 죽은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물에 빠져서 나를 살린 어머니의 사랑이 나를 살린 것이요. 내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살려주신 것이 누구냐면 바로 어머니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아무런 존재도 아니라고 하는 사실, 그것이 십자가의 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우리는 천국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바로 그 말씀이에요. 여기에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의 차이가 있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십자가의 도가 뭐예요? 멸망하는 길입니다. 지옥의 길이에요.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 구원의 영광이 있는 길인 것을 굳건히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사랑이, 그 은혜가 마지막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9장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하실 때에 이제 뭐하는 징조와 징계로 이제 하나님의 심판해 보입니다. 그럴 때에 9장 4절 말씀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자들은 건드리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마지막 심판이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인치심을, 아버님의 이마에 인치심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그 심판은 있는 겁니다. 이번에 바로 그 지진이 나는 바로 그날입니다. 그날 3시 한 20분경에 저희 집에 일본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바로 일본의 박정미 전도사님이라고 옛날에 찬양 그 가수가 있었습니다. 그분하고 어떻게 저희가 이제 오레곤에 있게 될 때 관계를 맺게 돼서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바로 그 일본에서 지진이 나는 그날 그 시간에 전화가 왔는데 저희가 다 밖에 있느라고 전화를 받지 못했어요. 그 전화가 두 번이나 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일본에 지진이 났어요. 바로 지진 난 데가 어디냐면 산케이라는 거예요. 산케이라는데 바로 그 옆에가 이와베라고 하는 곳인데 바로 그분이 계신 곳이에요.
그런데 지진이 발생하고 전화가 온 시간을 보니까 지진이 발생하고 한 30분, 40분 후에 전화가 온 거예요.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뉴스를 보면 바로 그 산게이 근방에 있는 한 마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히 쓸려가서 200명, 300명이 한때로 모여서 익사된 시체가 발견되어지고 그랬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거 큰일 났구나. 도대체 전화를 해도 전화가 되지 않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실종자 명단을 쳐봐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루 종일 전화를 해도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제 전화가 왔어요. 무사하다고 전화가 왔어요. 분명히 그 산게이 이와베에 사시는 분인데 그 쓰나미가 당신이 살고 있는 그 지역, 자신이 살고 있는 그 평지래요. 산도 아니고 평지입니다. 그런데 그 주변 양쪽만 다 난리가 나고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지역만 아무 피해가 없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기적이 아닐 수가 없어요. 바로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이 마지막 때의 재앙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이처럼 이마에 인친 사람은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 징조와 징계와 심판이 누구에게냐? 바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지혜를 우습게 여기는 자들에게 나리워지는 심판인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지옥은 죄 지은 사람이 가는 곳이 아닙니다. 죄 지은 사람이 가는 곳이 지옥이 아니라 죄 용서받지 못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지옥이에요. 우리가 죄 용서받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십자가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이 여기에 있음을 우리가 늘 묵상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하며 성결함과 거룩함으로 우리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주셨습니다. 정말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마지막에 그 때를 당하면서 일본에 일어난 그 일이 거기에서만이 끝이 아닙니다.
온 세계에 정말 새로운 지진들이, 새로운 징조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여기라고 안전한 곳은 아닙니다. 언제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올지 몰라요. 하나님의 심판은 이처럼 자연재해를 통해서 내려오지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고 마지막을 대비하는 지혜로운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